자, 잘 아는 사람이건 모르는 사람이건 오랜만에 만났을 때, 오랜만이라는 게 뭐 한 일주일 뭐 이럴 수도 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한다는 거, 이게 까다로울 수가 있겠죠. 자, 이거 바로 스몰토크 하나의 또 방편이 될 수가 있는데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라고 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칭찬하기가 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If you don't have anything nice to say, just don't say anything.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얘기 할 게 없으면 just don't say anything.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자, 그래서 일단 칭찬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딱 만났을 때 일단 그 사람이 하고 있는 복장, 가지고 있는 물건을 얼른 스캔을 빨리 하시고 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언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머, 머리 잘랐나 보다, 이 사람이. 그러면은 머리 예쁘게 자르셨네요 라고 말할 때, 물론 외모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한다는 건 동서양을 막론하고 하여튼 조심스러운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는 친분이 있다는 그런 전제하에 nice haircut, nice haircut 이러면 다예요. 어, nice haircut. 그리고 막 만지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nice haircut. 아주 예쁘게 머리 잘랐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쁘게 잘랐네 때문에 pretty라는 단어를 일단 떠올릴 수 있는데 which is okay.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pretty haircut 이라고는 잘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잘 어울리게 잘랐네. nice haircut. 이렇게 nice 뭐뭐. 얼마나 간단해요. 백을 들고 있는데 백이 잘 어울리는 백이다. Nice bag. Nice bag. Nice bag 아니고 nice bag. 약간 약간 길어지죠. 우리가 bag이라고 할 때보다 bag 이렇게 끝이 이렇게 유성음으로 그 이렇게 b 이렇게 끝나면은 물론 윽, 읍 이렇게 끝나겠죠. bag라고 하지 않으니까 bag, bag 이게 아니라 bag, 바 이렇게 이렇게 끝나요. 약간 길 늘어지게. 어쨌든 nice bag 이렇게 말하는지, 혹은 무성음으로 끝나는 게 있죠. 트, 크, 프 이렇게 뭐 이렇게 끝날 때, 이런 경우는 앞에 오는 모음이 짧아져요. Nice hat, nice hat. 이것도 hat 하지 hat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Nice hat 이렇게. 그래서 항상 nice 뭐뭐 하게 되면 아주 근사한 뭐뭐를 입고 계시군요, 들고 계시군요, 이런 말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that's a nice 뭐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That's a nice bag. That's a nice hat. 이런 식으로. That's a nice jacket. 오, 입고 계신 재킷 어, 근사하다. 그거 참 근사한 뭐뭐로군요. That's a nice jacket. 혹은 또 나가서 I like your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I like your haircut.
그냥 헤어컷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다고 한다면 I like your haircut. 어, 당신의 머리 자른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리말도 왜 마음에 든다는 말을 하잖아요. I like your bag. 당신 든 가방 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달라는 소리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일단 나는 당신의 취향이 참 좋다. 칭찬이 됩니다. I like your bag. I like your shoes. 혹은 이걸 더 나아가면 I love your shoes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죠. 아주 막 극적으로. 그래서 I love your shoes. 너무너무 그 구두 근사하다, 멋있다 라고 할 때 I love를 쓴다든지 I like 쓴다든지. 근데 조금 더 나아가면 That's a nice hat you're wearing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That's a nice jacket you're wearing. 그러니까 you're wearing을 붙이게 되면 당신이 입고 있는 그 자켓 참 근사하네요 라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Nice jacket. That's a nice jacket. I like your jacket. I love your jacket. That's a nice jacket you're wearing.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그래봤자 한 다섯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이 중에 하나로 시작하게 되면 상대방은 뭐라고 할까요? Oh, thank you. 그러면서 뭐 언제 샀다, 뭐 어디서 샀다 이런 말 하겠죠. 자, 이런 거 하면 발표라든지 공연 같은 걸 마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발표를 마치고 들어오는 사람한테 혹은 아이한테도 마찬가지고 어우, 잘했어, 최고야, 너 너무 멋졌어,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칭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럴 때 that was 라고 하거나 you were 라고 하시면 됩니다. That was great. That was awesome. That was amazing. 이럴 때 that was인데요. That was, that was. 그래서 that의 끝에 t 부분이 거의 안 들려요. 발음이 안 돼요. 그래서 that was 이렇게 that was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that was a great show. That was a great presentation. That was a great performance. 그러니까 퍼포먼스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퍼포먼스. 이거 원래 performance거든요. Performance, performance 이렇게 말해요. 굉장히 오글거리죠. 어, 너무 오버하는 것 같고 performance 이렇게. 근데 그거를 극복하셔야 돼요. 그걸 performance 이렇게. 그래서 that was a great performance 그러면은 아주 좋은 멋진 공연이었다. 피아노 퍼포먼스든 무슨 뭐 노래를 했던 연극을 했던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데서 하는 건 다 퍼포먼스가 됩니다. 혹은 congratulations가 있겠죠. Congratulations. 자, 이때 아시겠지만 뒤에 s를 붙여요. 그래서 congratulations라고 해야 됩니다. Congratulation은 아니고요. Congratulations라고 하거나 아니면 congrats, congrats 라고 하거나 둘 다 어쨌든 s가 뒤에 붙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디서 샀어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where did you get it?
Where did you get it? 어디에서 났어요? 근데 우리가 왜 굳이 그때 Where did you buy it? B U Y 어디서 샀냐라고 해서 buy를 쓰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는 물론 Where did you buy it? 어, 라고도 말해도 물론 되긴 하지만 이거는 그야말로 돈을 주고 내가 구매했다는 그런 성격이 아주 강한 게 buy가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누가 선물을 줬을 수도 있고 내가 어디서 그냥 얻어왔을 수도 있고 샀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의미로 get 라고 하면은 그 다 의미가 포함이 되는 거죠. Where did you get it? 어디에서 그걸 얻었어요? 라고 물을 수가 있는 거죠. 해서는 안 되는 거. 부정적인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외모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참 그게 그게 아무리 좋게 얘기를 해도 좀 그렇잖아요. 특히 해서는 안 되는 말이 화장입니다. 화장에 대한 얘기. Nice makeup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laughs> 거예요. 그러니까 화장이 잘 먹었다 오늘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nice makeup 이렇게는 말씀하시면 곤란하다는 거죠. 근데 아주 아주 친한 사이에서 아주 아주 친한 사이에서 정말 칭찬으로 내가 장난치듯 말하고 싶다. 그러면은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 경우에도 심지어 메이크업 얘기 잘 안 해요. 어머, 여기 뾰루지 나셨는데 피곤하셨나 보다. 뭐 이런 얘기하는 경우 있잖아요. 뭐 비타민 C가 부족한 것 같다. 뭐, 뭐 뭔가 정보가 다 나오잖아요. 그런 얘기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Once again, if you don't have anything nice to say, just don't say anything. 정말 좋은 얘기 할 거 아니면 아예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좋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때는 항상 중요한 건 처음 만나서 인사할 적에 만약에 그럴 때는 Where are you from? What's your name? 이렇게 하지 않고 My name is 이보영 and I'm from Korea. What is your name? Where are you from? 이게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 얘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묻는다는 것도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뭐 여기서 뭐 하러 오셨냐, 뭐 관광객이냐, 사시는 분이냐, Are you a student here? Do you work in Korea? Do you live here? 이렇게 yes나 no로 답할 수 있는 가벼운 질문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스몰토크로 풍성한 대화, 즐거운 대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겠죠? 네, 혼자 계실 때 웅얼웅얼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